자, 유하 반갑습니다. 오늘 할 게임 추추찰스라고 하는 뭐 나름 예전에 좀 유행했었던 그런 공포 게임이죠. 클래식 모드, 악몽 모드, 이거는 이제 무한 모드인 것 같죠? 어, 클래식 모드로 한번 가봅시다.
Connor's still out there.
내 아들도 거기 있고 나만 그 놈을 쓰러뜨릴 수 있대.
If anyone can bring this thing down, it's you. It'll be the biggest attraction see.
그 놈이 이제 괴물인 것 같죠?
Meet me on the docks at sunset.
방장이 고통받으면 그걸로 됐어.
I hope you're ready for a little monster hunting.
<laughs> 아, 예, 예. 자, 이렇게 생긴 괴물이라고 합니다. 한번 사냥하러 가보자고. 어디에 열쇠 같은 게 있나? 뭐야? 난 여기서 더 잃을 게 없다. 수영을 해서라도 본토로 돌아가기로 마음먹었다. 이 버림받은 바위 위에 있는 것보단 확률이 더 높다고 본다. 근데 서사가 대체 뭐를 번역... 어? 아니, 잠깐만요. 그러니까 수영을 이만큼 하고 뒤지신 거면 재능이 <laughs> 없으신 거 아니에요? 지도를 열고 표시된 위치 보기. 오, 야, 야, 아니 갓게임인데? 지도가 굉장히 멋있어요. 오! I를 눌러서 수집한 아이템을 확인할 수 있다. 기차형 열쇠. 이야, 황금 열쇠야. 이 정도면 그냥 이거 훔쳐서 달아나자. 내가 볼 때 저 새끼 탈출 못한 게 그냥 수영을 존나 못해서 같거든?
Good on you! Looks like you found it. Open up that door and lead the way.
나는 수영을 좀 잘하니까 이게 나는 탈출할 수 있지 않을까? 저 새끼처럼 되진 않을 것 같은데. 그냥 타면 돼? 내 멋진 기차 사용하여 섬을 빠르게 탐색하세요. 무기와 적에 대항하는 보호장치. 일이 잘못될 경우 부활하는 지점. 어, 어 이렇게 총도 쏠 수 있고요. 어, 탄약 무한이래. 우와! 이렇게 남발하면 잠깐 멈춘대요. 게임 좋은데 그러게? 어, 뭐야, 이 새끼 언제 일로 왔어? 너 뭐냐? 업그레이드. 아, 고철을 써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나봐. 있나봐. 중앙 레버를 사용하면 기차가 전진한다. 왼쪽 레버를 사용하면 기차가 후진한다. 오른쪽 레버를 사용하면 기차가 정지한다. 아, 앞으로 뒤로 가만히. 아, 뭐 이 정도는 뭐. 갑시다.
Do you hear that?
이런 식으로.
It's him! It's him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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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왔다고요?
Get to the gun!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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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Light him up!
야, 이 씨발 꺼져, 이 개새끼야.
Don't let the gun overheat!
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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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어? 인질을 주다니 쓰레기. 아니요, 아니요. 제, 제가 준 게 아니라. 알을 찾으라고요? 아들, 아들을 찾으라고요? 방금 저 거미가 키스하더니 알을 밴 거예요? 아니, 아니, 아니. 그, 어. 그러니까 당신이랑 거미의 알인, 아들인 거예요? 이, 이, 뭐, 무슨 말이지 이게? 똥게임인지 갓게임인지 헷갈리는 게임. <laughs> 아니, 아니. 아, 이 새끼가 말을 그렇게 했잖아. 왜 나한테 물음표 쳐? 아니, 이 새끼가 알을 찾으라 해놓고 갑자기 아들을 찾으래잖아. 그러면은 저, 저 거미랑 얘 아들인 거 아니야, 알이?
아까 거미가 키스를 하긴 했어. 어. 갑자기 고개를 숙이던데? 아니 씨발 억울하네? <laughs> 뭔 소리야. <laughs> 아니 게임이 그랬다니까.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. 나 억울해요. 아래 아들이 들어있나 보지. 박격커스처럼. 그니까. <laughs> 어, 이러면 왼쪽으로 가는 거야? 아, 조명이 있네. 아, 왼쪽으로.
A few moments later.
헛간 열쇠를 가져오래요. 어딘데? 여기는 뭐 고철 없어? 좀 훔쳐가자 나도. 그러니까 내가 너네들을 위해서 이렇게 일을 해주는데 좀 이런 거 훔쳐가는 건 좀 용인해 줄만 하지 않나? 여기에 열쇠가... 아, 열쇠를 준 거구나? 아, 여기서 고철을 챙겨가면 되나봐요. 오, 많다 많다. 아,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를 해라. 이렇게 해서 어, 난 딜만 눌려. 난 딜에 미친 사람이야. 수리 한번 해주고. 아, 여기구나. 왜 난이도 최상으로 안 했어? 아니, 나, 난이도인지 몰랐지 나도. 핑계! 아니요 아니요, 핑계가 아니라 그러니까 님들도 봤잖아 그 당시 화면을. 너네가 나한테 미리 알려줬어야지. 악몽 모드라는 어려운 모드가 있으니까, 어려운 난이도가 선택할 수 있으니까 어? 그거를 해줘라 라고 이제 미리 말했으면 내가 아 그래요? 그러면 내가 이따 선택할 때 악몽 모드를 선택할게 라고 말을 했겠죠. 아, 이게 무슨 특별 모드 이런 건가 보다. 어머 어머. 그렇지. 내가 데바데를 하는데 이런 거를 못할 것 같아. 내가 데... 아 씨발.
Two hours later.
스킬 체크 도 못할 것처럼 보여. 그렇지. 먹어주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가가지고, 아, 개머네 진짜. 저쪽으로 갑시다. 잠깐만. 와, 노다지다 노다지. 어차피 이거 선로 변경 때문에 멈췄어야 됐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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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 잠깐. 이 소리는 어디선가 찰스가 온다는 소리 같은데요. 너 어디서 오냐? 어, 방금 소리가 굉장히 찰스가 올 것 같은 소리였는데? 그러니까 오다가 가셨나 본데. 한 요쯤까지 가서 여기 갔다가 북부광산에서 알 회수하고 다시 돌아갑시다. 나만 집에 있을 때 더운 게 아니구나. 예, 저도 더워요. 특히나 저는 이제 방송하잖아요.
Huh?
아니 갑자기 이렇게 튕겨버릴 줄은 또 몰랐네. <laughs> 오늘 첫 게임이네 뭐야. 아니요 아니요, 기억을 잃어버리시면 안 되죠. 뭐야 왜 다시 켜진 거야. 아니 이거 이 게임 하는데 갑자기 방송이 튕겨가지고 방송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얘들아, 우리 설명 조금만 이따 할게. 어 야 이 개새끼야.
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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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야야야, 로켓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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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켓. 데미지는 존나 세거든? 그렇지 그렇지. 아 씨발 나도 아픈데요 근데 이거? 그렇지. 촉. 그렇지. 도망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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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갔어. 오! 아 씨발. 야. 아 이런 개똥 게임을 하나 진짜. 여기 아래다. 아 씨발. 아 이런 미친 게임을 봤나. 나 기차 또 피 빵인데. 오, 아 죄송해요. 아 죄송해요. 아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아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아 진짜. 아 깐깐하네. 어 여, 여기까지 따라오진 않으신다. 어. 아씨 깜짝 놀랐네. 씨. 아니 저 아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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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씨발 따라오실 줄 몰랐지 나도. 이제 사람한테도 쫓기네. 아 씨발 이쪽에도 쫓기고 저쪽에도 쫓기고. 아 씨발 내. 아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쏘지 마세요. 쏘지 마세요. 저 새끼 에임 좆대네 그냥. 야 쟤 에임 진짜 개못 쏜다. 야 너 설마 기차까지 타진 않지? 아, 아, 아 씨발. 어 꺼져. 아 씨발 존나 못 쏘네 나. 아, 못 맞춘다. 까비. 여기. 오 뭐야 이 사람은? 전설적인 사냥꾼이 드디어 도착하셨구만. 와 얼굴. 저기요 잠깐 잠깐 잠깐. 우리 이제 엔피씨분한테 너무 뭐라 하면 또 안 돼. 우리 어. 엔피씨분도 다 사정이 있을 거야. 여기로 가면 되나봐. 무게 부품을 훔쳤습니다. 부품을 회수해 총을 완성하세요. 그렇대. 갱단 야영지 잠입이라 돼 있는 걸 보면은 어 이렇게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어머 어머.
Nope. Nope.
잠깐.
Nope.
오케이 하나 맞췄어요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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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the fuck. 야 방금 피가, 아니 굉장히 잔인한 게임이었잖아. 여기 이런 방인가요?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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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방 아니고요. 예.
Yeah, boy.
잠깐만 찰리야, 이 타이밍에 오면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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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곤란한데. 아니 이 타이밍에 이게 무슨 일이니? 아니 찰리야, 이 타이밍에 오는 건 아니지 친구야. 아 진짜 제가 미안해요. 제가 미안해요. 아 진짜 미안합니다. 아 찰리님. 아 찰리가 아니지 찰스님. 어? 제가 진짜 죄송해요. 아 씨발. 아, 아, 으아. 무혈입성 좋고요.
오. 오! 세 개의 알을 프리즘에다가 이십팔 도 일루마, 일루미나티네 또 어? 넣어주고 쏙? 지렸다. 가봅시다. 넣는 거 개느리네.
Step away from the shrine, stranger.
그니까 어? 어?
You don't know what you're doing.
아니 워렌 찰스 삼 세님
Slowly and lay flat on the ground. You'll hurt far too many people.
몰라, 너 그냥 너이?
No! No!
네가 뭐 할 수 있지?
Fool!
이 멍청이가 너 때문에 다 죽었어. 이 새끼 왔다, 이 새끼 왔다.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 야, 존나 세 보이는데 근데? 존나 세 보이는데요? 오, 야. 야, 야, 각성하셨는데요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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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내가 진짜 잘못된 걸 깨운 것 같기도 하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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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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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나 데미지가 세긴 하거든? 야, 야, 근데 이 새끼 너무 센데요? 너무 센데요? 존나 센데요? 뭐야, 이 새끼. 순간이동 돼? 아니, 아니, 씨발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존나 세요. 아, 씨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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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, 아니. 여기 가서 기다립시다. 여기서 뭐 기차 뭐 터트려준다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그거를 하고 나서 저거 엔딩을 보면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로 가봅시다. 여기가 다리인가? 여기다, 여기다. 여기가 이제 다리죠. 여기서 기다려. 근처에 뭐 없나? 이런데도 노란 상자 있을 법한데 아래쪽 같은데 찾아보면. 여기서 기다리다가 어, 찰스 오면 요거 다리 건너면 뭐 될 것 같거든? 터지든지 뭐 어떻든지. 아야 씨발 존나 아프네. 더치신 하고 있죠? 아 힘들어. 아 그래도 아까 이거 게임이 갑자기 꺼져가지고 당황했는데
The next day.
지금 우리가 뭘 할 거냐? 우리 아까 전에 여기에 여기에 이제 요거 그 폭탄 설치했잖아. 그래서 찰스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야. 언젠간 오겠지.
Six hours later.
아, 이 새끼 언제 와 근데. 아, 찰스 겁나 안 오네. 내가 기다리고 있잖아. 어? 야, 좀 오라고. 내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이 새끼 언제 오는 거야?
Uh.
저기서 뭐하냐 하고 그냥 간대. 그니까 이 새끼 왜 안 움직이고 아무것도 안 함? 하면서 이제 그냥 잠깐 지켜보고 음, 음, 그래 잠깐 쉬게 두자. 저 새끼 열심히 저채 타고 있네 하고 다시 가버리는데. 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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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온다, 진짜 온다. 어디세요? 어, 저 앞에서 온다, 앞에서 온다, 앞에서 온다, 앞에서 온다. 앞에 와, 앞에 와봐, 앞에 와. 니마! 니마! 아니 거기 아니에요! 니마! 씨발 여기라고! 야 이 새끼야! 저 새끼 어디가? 니마! 어, 야 뒤로 온다. 저한테 오시는 거예요? 저 새끼 어디 가냐고! 나한테 좀 오라고! 야, 이 앞까지 왔는데 안 온다고? 어, 오나, 오나, 오나? 오나, 오나, 오나? 아닌가? 아, 아닌가? 이 새끼 뭐야 이거? 어, 어, 오나 보다, 오나 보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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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티아이? 어? 다리 건너니까 도망치는데요? 뭐임 이 새끼? 어? 오시는 거 맞아요? 오시는 거 맞아요? 오시는 거 맞아요? 아야야, 오시는 거 맞아요? 아야야, 오시는 거 맞아요? 아, 이 새끼 이 다리를 못 건너나 봐. 야, 이 새끼 이 다리 못 건너나 봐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진짜 그지 같네 이거. 야, 그냥 가자. 어, 무시해 그냥. 그냥 갑시다. 이거 못 건너나 봐. 아, 개 뻘짓했네 그럼. 씨발 그냥 일로 가서 여기로 갑시다. 중간에 서 있자고? 어? 천재임 혹시? 좋은 생각인데 그거 한번 해볼까? 님 천재? 아, 이 새끼 진짜. 아, 아파 아파 아파. 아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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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아파요 아파요. 너 어차피 여기 오면 못 들어오잖아 너. 내가 여기 있으면 네가 뭐 할 수 있지? 너 뭐 할 수 있는데? 너 와봐. 야, 이 개새끼야. 이리 와봐 너. 고소공포증 있나? 그니까. 아, 이 새끼 이 정도면 내가 여기다 이거 설치한 거 안다니까 이거? 이 새끼 알면서 모르는 척하는 거야 이거. 도망쳤네 그냥. 아, 진짜. 야, 여기 가만히 있으면 안 온다 여기. 이 무적자리가 있네. 이 미친 게임 아니야 이거. 갑시다. 이러면은 여, 여기까지 가.
아, 반갑습니다. 아니 씨발 개 거지 같은 거 진짜. 아 짜증나. 아 혈압 올라. 아, 씨발 찰스 존나 세네 그냥. 어? 아니 씨발 찰스가 얼마나 세면은 씨발 어? 나를 터뜨리는 게 아니라 내 컴퓨터를 터뜨리냐고. 이 새끼 제사의 벽을 뚫는다니까? 이게 씨발 공포게임이 정상적인 공포게임이면 나를 놀래키고 나를 무섭게 해야지 왜 씨발 내 컴퓨터를 터뜨려가지고 신, 현실에 있는 나를 무섭게 하냐고. 이 씨발 그냥 관 찍, 관, 찍, 퍼 오 점. 오 점 중에 관점이야 씨발로마. 야이 개 씨바라마. 어? 씨바라마 공포면 씨발 내 가슴을 뛰게 하던가 어? 깜짝 놀래키던가 하는 게 공포 요소지. 씨발 누가 내 컴퓨터를 끄래. 방송을 네 번을 터뜨리는 게 세 번인가 몰라 씨발 네 번이라 해. 터뜨리는 게 공포지 씨발. 이게 이게 공포가 아니면 뭐임. 추천 안 해요 씨발. 내 처음으로 추천 안 하는 게임이 생겼구나. 내 결음 역사상 최초의 추천 안 함 게임입니다. 꺼져 씨발. 씨. 그래서 제가 음, 친절하게 평가도 이제 이렇게 남겨줬거든요. 평가 열심히 읽고 계세요. 그동안 화장실 좀 갔다 올게.